그러면은 그거 한 개가 아니고 네?
그래서 이제 저희들인데
그러게 한 개 말고
애들인데 물병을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지금 우선 선도학교 5군데 학교를 먼저 해서 저희들 홍보도 하면서 나눠주고 점차적으로 영천시 모든 학교에 그렇게 하고
네. 예. 네. 네.
네.
이제 걷는 강의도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운동을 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그냥 뭐 이렇게 들어주세요.
이렇게
자, 회장님이 오늘부터 하면 우리가 한 걸음, 회장님이 바르게 하면 걷기.
네. 아, 그렇게 할까요? 네.
화이팅 할까요?
한 걸음 바르게 하시면
네.
걷기.
자, 준비 시작.
오늘부터 바르게
한 걸음 걷기.
머리를 좀 좋은 각도로 바꿔주십시오.
요거를 뒤에 오시면 안 돼요?
앞으로 나오세요. 가까이
오늘부터 바르게
한 걸음 걷기.
바르게 걷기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물병을 제작했습니다. 아이들 나눠서 바르게 걸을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
회장님, 그 가운데서 자, 회장님 가운데서 지금 두 명에서 뭐 잡아.
예, 아, 예.
그럼 가운데.
한 걸음 주시고 바르게 하며 걷기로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 오늘부터
한 걸음
바르게 걷기.
걷기.
오늘부터 바르게
한 걸음 걷기.